너무 늦게 인사드려서 죄송합니다. 실은 10분짜리 영상을 만드는데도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려요. 내용 정리, 그리고 녹음하고 편집까지. 또 이제 9월이면은 1년 중에 완성을 위한 시작의 달이라고도 해요. 본업이 있다 보니 조금 업로드가 늦어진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럼 얼른 지난 시간에 이어서 내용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학습 퀴즈 먼저 풀어보도록 할게요. 저작운동 중 기본 운동으로 올바른 것은? 여기서 문제에서 물어보고자 하는 것은 기본 운동에 대해서 아냐. 우리가 저작운동이라고 하는 것은 기본 운동과 기능 운동이 있었습니다. 기본 운동에는 접번 운동, 활주 운동이 있었었고, 기능 운동이라고 하는 것은 전방, 후방, 측방, 개구가 있었어요. 또 폐구. 그래서 1번부터 4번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기능 운동이 되는 거고, 기본 운동이라고 하는 것은 이 접번 운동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저작 근육 중 폐구 운동을 하는 근육은 이라고 했었을 때 저작 근육이 아닌 것을 먼저 찾아보면은 이 구륜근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안면근이에요. 그래서 3번은 제외하는 것이고, 폐구 운동을 하는 것은 하면은 우리가 개구 운동과 폐구 운동을 하는 걸로 크게 나누었었는데요. 자, 폐구라고 하는 것은 입을 다무는 거예요. 이 폐구 운동에 관여하는 것은 세 가지가 있었습니다. 바로 교근, 측두근, 내측 익돌근이었고, 이 외측 익돌근이 바로 개구 운동 역할을 하는 근육이었어요. 그래서 이 질문은 조금 오류가 있었던 것 같아요. 이게 만약에 개구 운동을 하는 것은 이라고 했었을 때 정확하게 답을 5번이라고 체크하면 되는 거였고, 폐구 운동이라고 했을 때는 정답이 3개가 됩니다. 자, 다음은 혼합신경을 찾는 질문으로 우리가 신경을 기능적으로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었었는데요. 첫 번째 감각신경, 두 번째 운동신경, 세 번째 이 둘을 합한 혼합신경으로 나누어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 감각신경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감각을 느끼는 것으로 시각, 후각, 청각과 관련된 내이신경 이렇게 나누어 볼 수가 있고요. 운동은 운동을 하는 그런 신경으로 눈 주변에 있었었던 동안신경, 그리고 활차신경, 외전신경, 또 부신경, 설하신경이 있었습니다. 이 부신경 같은 경우에는 머리랑 목 운동에 관여를 한다 했었었고, 설하신경은 혀의 움직임, 혀의 운동에 관련된 신경이었습니다. 얘네를 제외한 것은 이제 바로 혼합신경이 될 건데요. 자, 그렇게 되면 혼합신경은 5번의 3차 신경, 그리고 얼굴 부분 안면신경, 그리고 설인신경, 미주신경 이렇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우리가 어떻게 되는 것이냐? 안면신경, 3차 신경, 그리고 설인신경 이렇게 되겠죠. 여기서 우리가 또 지난 시간에 배웠었던 게 하나가 무엇이었냐면 부교감신경이에요. 이 부교감신경에 대해서 여러분이 또 봐주셔야 되는데, 이 부교감신경에는 동안신경, 그리고 안면신경, 설인신경, 미주신경이 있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보시고 헷갈리지 말아야 되는 게, 혼합신경 같은 경우에는 3차 신경이 들어가 있는 거고, 이 부교감신경에는 동안신경이 있다. 이 차이를 조금 봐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은 그리고 이 신경절에 대해서 배우도록 할게요. 신경절이라고 하는 것은 신경과 신경의 집합체를 말하는 것으로 지난 시간에 우리가 3차 신경에 대해서 얘기했었어요. 이 3차 신경도 실은 여러 가지의 신경이 모인 집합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3차도 3차 신경절로 말을 할 수가 있고, 이 3차 신경에는 우리가 안신경, 하악신경, 상악신경 이 세 가지의 신경이 모여서 3차 신경을 만든 것으로 우리는 이를 3차 신경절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 3차 신경을 포커스로 하여서 이 신경들이 어떻게 이루어져 있는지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포인트는 이 신경들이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 즉 어느 뼈에서 어디를 통과하는지, 또 어떤 뼈, 어떤 신경들하고 연결되어 있는지를 봐주시면 되는데요. 이 뼈에서 어디를 통과한다라는 내용은 구멍에 관한 내용이에요. 그래서 뼈의 형태 용어에서 나오는 구멍, 열도 공동 관강에 대해서 볼 것이고, 또 이 신경들이 어느 역할을 하는지, 한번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3차 신경은 세 가지의 가지, 안신경, 상악신경, 하악신경이 모여서 하나의 신경절을 만드는 것으로, 먼저 첫 번째 안신경은 어디를 통과하냐? 접형골의 상안와열을 통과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 3차 신경에서 두 번째 가지로 갈라진 것을 우리가 상악신경이라고 할 건데요. 이 상악신경은 접형골의 정원공을 통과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상악신경은 세 가지로 이렇게 또 갈라지게 될 건데요. 첫 번째는 안와하신경, 그리고 두 번째는 후상치조신경, 세 번째는 익구개 신경으로 또 갈라지게 될 거예요. 자, 그리고 나머지 이 하악신경은 접형골의 난원공을 통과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3차 신경은 접형골에 존재하는 구멍, 상안와열, 정원공, 난원공을 통과하는구나 라고 정리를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 하악신경도 갈라지게 되는데 총 6가지로 쭉 갈라지는데 그 중에서도 우리는 이개 측두신경 그리고 설신경을 볼 거예요. 그래서 다시 보면 이 익구개 신경이라고 하는 것은 또 다른 어떤 신경과 집합이 되어서 신경절을 이루게 되는데요. 대추체 신경과 만나서 익구개 신경절을 만듭니다. 이 익구개 신경절은 누선, 비구개선, 비강선 등을 분비하는 역할을 합니다. 자, 그 다음 하악신경은 그 설신경 같은 경우 고삭신경과 만나 악하신경절을 만들게 되는데요. 이 설신경과 고삭신경 같은 경우에는 혀의 앞 3분의 2 미각 역할을 합니다. 이 악하신경절 같은 경우에는 악하선과 설하선을 분비하는 역할을 하게 될 거예요. 자, 그 다음 이계측도신경은 설인신경과 만나서 즉 신경절을 만들게 될 건데 이신경절을 만들게 될 거예요. 이계측도신경 같은 경우에는 보통 악관절과 이하선, 이하선의 분포가 되어 있는데 이 설인신경 같은 경우에는 결과적으로 이하선을 분비하면서 혀 뒤 3분의 1 미각을 담당하게 됩니다. 따라서 이 이신경절은 이하선을 분비하게 될 거예요. 자, 정리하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지난 시간 저희가 안면신경의 역할이 7번 신경이었죠. 안면신경의 역할이 감각과 안면근과 관련되어서 혼합신경이다 라고 했었었는데요. 실은 이 안면신경 같은 경우 혀의 앞 3분의 2 미각을 담당할 뿐만 아니라 타액을 분비하기도 해요. 자, 그럼 여기서 보면은 이 대추체 신경과 고삭신경이 또 연결이 되어서 하나의 신경절을 만들게 되는데 그 신경절 이름이 슬신경절이라고 하는 거고요. 이 슬신경절은 실은 안면신경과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이 안면신경이 고삭신경에 따라서 혀의 앞 3분의 2 미각과 타액선을 분비하는 역할까지 하게 되는 겁니다. 자, 역할로 이 3차 신경을 정리하면은 다음과 같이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악신경 중 이개축두 신경은 설인신경과 함께 이 신경절을 이루게 되는데 이들의 역할은 이하선을 분비하고 혀 뒤 3분의 1 미각을 담당한다. 그리고 설신경은 고삭신경과 함께 악하신경절을 이루는데 이들의 역할은 나머지 타액선, 즉 악하선과 설하선을 분비하고 나머지 미각 담당인 혀 앞에 3분의 2 미각을 담당하더라. 근데 우리가 안면신경도 타액을 분비하고 혀 앞 3분의 2 미각도 담당을 하게 되는데 이게 알고 보니 이 고삭신경이 상악신경과 연결되는 대추체 신경하고 만나서 슬신경절을 만들게 되는데 이 슬신경절은 또 안면신경과 연결되어 있더라 까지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응원의 댓글과 질문은 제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